와, 뭘까?
내 거야. 내가 싫어. 내가 안 할래.
아나 근데 산타 할아버지가 이안이 마음에 안 드는 선물 줘도 고맙게 받고 이안이가 갖고 싶은 거는 엄마 아빠한테 또 사달라고 하기로 했잖아.
싫어. 이거 아니야. 안 할래. 안 하고 싶어. 안 가지고 싶어, 이거.
그 이안이 뭐 갖고 싶으냐고.
이게 4번, 이게 6번, 이게 7번, 그리고 이건 3번.
어, 어, 어.
자, 해봐.
3번. 해볼까?
1번. 이거 이렇게 필요해. 눈은 빼고.
그 무슨 춤이야, 하나?
제일 맛있어.
어, 너무 강렬해, 하나. 너무 강렬해.
그리고 아미고는 친구란 뜻이야.
어, 어. 아니야. 아미고는 다른 거라고 아빠 알려줬잖아.
아니야. 아미고.
<laughs>
아미고. 아미고. 어떡해, 어떡해. 아미고. 아미고.
위에 있는 거부터 꺼내야지.
어?
우와, 뭐야?
머리 안 할게.
보니까
<laughs> 우와,
이 그리고 탑파티의 심장도.
그러게. 타파티의 심장도 있네.
모아나다, 모아나 언니.
어, 얘 돼지도 있잖아.
맞아. 그리고 닭도.
걔 드럼스틱이잖아.
그리고 얘도.
걔 누구야?
거북이. 그거 모아나가 아기 때 구해준 거북이.
거북이도. 우와, 이안이 너무 좋겠다.
그리고 비까지.
비까지.
아, 그래서 너 요즘에
그리고 탑파티의 심장도 있어.
타파티의 심장.
이거 무슨 노래야, 이거?
자, 주방이야.
빠바끼 삐빠뽀.
<laughs>
이거는 락스타. 산타 할아버지께 크리스마스까지 남았지만 산타 할아버지 갖고 싶어서 편지했습니다. 이제 거짓말도 안 하고요. 이 솔직하게도 말할 수 있어요. 이제 저는 거짓말을 엄청 안 해요. 이제 저는 크리스마스 때 남았지만 꼭 정줄 로봇 사주고 사랑해요. <laughs> 큰 거야.
그런 거야. 가방 한번 보여줘, 아나. 가방 한번 보여주세요. 가방
이건 뭐지?
뜯어봐, 아니가.
어떻게 됐지? 어떻게 됐지? 우와!
레고에서 보내줬나 봐.
이상도의 앨리스다.
어디?
여기.
어, 진짜다.
와, 공주들이 많이 있어.
<laughs> 뭐부터 해볼까?
너 이제 레고 좋아할 거야?
그럼.
너 레고 좋아해?
네. 모아나 엄마도 있어.
와, 진짜.
모아나도 있네? 아무것도 아니에요. 모아나 머리부터 찾아보자. 어? 말아서 떡볶이.
마라떡볶이?
네.
너 마라떡볶이 먹어봤어?
그럼.
그럼?
응.
안 매웠어? 마라떡볶이 엄청 맵던데?
나 사랑해요.
어디 그렇게 써있어?
뒤에.
뒤에? 뒤에 뭐라고 썼어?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응.
진짜? 고마워.
이것도 내가 쓴 거야.
뭐라 쓴 건데?
응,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사랑. 쓴 거야.
Thank you.
아빠 선물.
Thank you.
와, 사진 찍지.
사진을 왜 찍는데?
<laughs> 예쁘지?
어? 그 왜 찍어?
그냥 찍어놓은 거야.
어?
조금 하죠.
자, 아니 별이라고 너 찍는 거 아니라. 별 어때? 별 어때?
안 돼.
아니 너 말고 아빠 별 찍을 건데?
안 돼.
아빠 오늘은 너가 말하는 별 만들었어.
안 돼.
별이 어때?
안 예뻐.
속상해. 속상하다.
예뻐, 예뻐.
고마워.
왜
알리바바 영어로 아빠 듣고 싶어.
이거 알리바바 If is Alibaba fat or in the 50 cow.
읽어주세요.
Found for fish Alibaba fish Harry stew.
음.
Having flower found this Hammers Morgana face perfect. How is still perfect of the